이 오순절 아침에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기도하던 제자들에게 성령의 임재하심이 나타났습니다. 이 사건은, 이 사건은 우리 모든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영원히 기억할 만한 아주 특별한 사건이죠. 이 사건이 있기 전에는 역사 어느 시대 어떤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일시적으로 하나님의 영이 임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날은 하나님의 성전이 사람들의 공동체로 옮겨지는 날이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 있었던 거룩한 공교회가 역사 속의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날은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날이고, 세계 열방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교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날입니다. 제가 신기한 것은 이 사건이 일어나자마자 그 즉시로 베드로가 일어나서 지금 자신들에게 일어난 이 사건의 구속사적인 의미를 해설하고 선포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제사장도 아니고 서기관도 아니고 갈릴리 평범한 어부 출신 베드로가 하나님의 영에 힘입어서 지금 자신들에게 일어난 이 사건의 의미를 풀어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니까 열한 사도들도 베드로와 함께 서서 베드로의 선포에 힘을 실어주고 있어요. 마치 옛날 느헤미야 시대 때 스무나 광장에서 에스라가 말씀을 전하고 레위 사람들이 주위에 쭉 늘어섰던 것 같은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함께 이 말씀이 그냥 베드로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라 사도들 전체의 믿음이라는 것을 이렇게 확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광경이 참으로 인상 깊고 또 감동적입니다. 우리 모두 기억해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우리들의 현실을 해석하고 거기에 참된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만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현실에 참된 의미가 드러납니다. 우리들 스스로의 지혜나 경험에 비추어서 지금 나의 현실을 해석하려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들의 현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만 참된 의미가 드러납니다. 얼마 전에 청년 리더들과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공부하다가 한 청년이 지금 자신이 처한 현실의 고민을 나누어 준 적이 있어요. 이 청년 이제 곧 대학 졸업하게 돼서 굉장히 많은 회사에 이력서를 집어넣어 보았는데 단 한 군데에서도 연락이 온 적이 없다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자기가 전공한 분야의 취업 시장이 완전히 얼어붙었대요. 그 때문에 자신감도 자꾸 떨어지게 되고 내가 가야 하는 길이 이 길이 맞는가 의심도 들고 자꾸만 불안한 마음도 든다는 거죠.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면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당연히 고민할 만하고 불안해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급변하는 에이아이 시대에 하루라도 빨리 다른 전공을 좀 찾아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할 것입니다. 근데 이 청년은 제가 보기에 굉장히 하나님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고 열심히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청년입니다. 자신의 미래가 매우 불안정하게 느껴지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교회 이곳저곳에서 여러 팀에 속해서 자기가 섬길 수 있는 모든 물리적 시간들을 총동원해서 교회를 섬기고 있는 그런 청년이에요. 이런 이 청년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요? 과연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렇게 열심히 섬기고 자신의 공부에도 게으르지 않았던 이 청년의 미래를 망쳐버리실 것인가? 하나님께서 과연 이 청년의 미래에 아무런 계획도 가지고 계시지 않으실까? 그런 일은 없겠죠. 그날 우리는 함께 만약에 이 청년의 이야기가 성경에 쓰여 있다면 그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갈까 한번 함께 상상해 보았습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들 무엇이나 감당하려 애쓰고 세상의 죄악에 휩쓸려 다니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려고 애쓰는 하나님의 사람 중에 세상에서 실패하고 하나님께 버림받고 인생이 망한 이야기가 성경에 단 한 번이라도 나오는가? 오히려 하나님의 크신 계획 아래 있는 사람들은 종종 이 청년이 지금 겪고 있는 것처럼 불안과 싸우고 의심과 싸우고 그렇게 오랜 시간 하나님의 연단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다가 결국 성령의 인도하심 받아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지 않는가? 그것이 성경에 일관되게 등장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가 하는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말하자면 그날 함께 모인 청년 리더들은 그 청년의 현재 삶의 상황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해석해 보려고 했었던 겁니다. 이 청년의 현재 삶의 의미를, 그 상황의 의미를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이해해 보려고 애썼던 것이고, 더 나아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앞날을 예견해 보려고 시도해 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그래서 그 말씀 속에 원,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원리를 찾아내고 그 말씀이 실제 역사 속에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어떻게 바꿔왔는지를 깊이 묵상하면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들의 삶을 해석하는 방법도 곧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야 됩니다. 모든 성도들의 삶은 그리고 교회 공동체의 상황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해석되어져야 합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경험한 것은 그 경험한 현상만 보자면 기도하는데 갑자기 급하고 강한 바람소리 같은 것이 들렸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임하는 것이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죠. 이 현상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어쩌면 많은 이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삶을 해석하기보다 자신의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려는 잘못된 시도를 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와, 우리가 이렇게 일시에 성령의 임재하심을 맛보고 감정적으로 격하게 들떠서 여러 방언으로 prophecy, 예언을 하는 것을 보니까 성경에 써있는 그 옛날 사울 왕이 선지자 무리들과 함께 다니면서 예언했다는 것이 어떤 현상이겠구나 알겠다. 그때 사울의 기분이 이런 것이었겠, 이런 것이었겠구나 라고 자신들의 체험을 기준으로 성경을 해석할 수도 있었겠죠. 그리고서는 이들은 야, 이제 그렇다면 사울 왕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임한 거다. 왕으로서의 권세가 우리들에게 주어진 것이다 라고 좀 엉뚱한 방향으로 해석해 나아갈 수도 있을 겁니다. 실제로 신앙생활을 마, 말씀에 기반해 두지 않고 신비주의적 체험에 기반하는 이들은 그런 식으로 자신의 체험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엉뚱하게 해석하고 엉뚱한 결론에 다다르기도 합니다. 신사도주의자들이 대표적인 경우죠. 하지만 그런 식의 지극히 개인적이고 체험 위주의 그런 신앙에서 얼마나 진실된 열매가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까? 대개는 자기 위주의 스스로를 높이려는 죄악된 교만이 들어올 틈만 벌어지기 마련이죠. 그런데 베드로는 신기하게도 성령의 영감 속에서 지금 자신들의 경험한 이 현상이 얼마나 놀라운 구속사의 성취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실제 베드로가 설교 중에 인용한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은 지금 베드로와 교회가 겪은 체험에 백 퍼센트 들어맞지 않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자녀들이 예언하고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이 꿈을 꾸리라 말씀하였습니다. 그 말씀은 지금 이 베드로의 상황 가운데 문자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날 교회 공동체, 공동체 중에 누구도 꿈을 꾸거나 환상을 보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사도들은 요엘 선지자가 선포한 이 예언적 말씀의 그 상징적 의미를 알아차렸습니다. 요엘 선지자의 말씀의 의미는, 그 요지는 마지막 날이 되면, 종말의 시대가 되면 하나님의 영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일시에 부어지게 되리라라는 하나님의 언약을 선포한 것입니다. 당시 유대의 종교인들 누구도 예견하지 못했던 대로 남자와 여자를 가리지 않고 종과 높은 사람을 가리지 않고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리라는 그 말씀인 것입니다. 요엘 선지자는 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고 예언하였는데, 사도들은 그 문자적 의미에 주목하기보다 그 문맥을 이해하려고 애썼습니다. 그것이 선, 선지자들의 상징 언어를 올바로 이해하는 방식이죠. 이 선지자의 말씀은 그것이 한 시대의 종말이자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 곧 오리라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우주적 대전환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다. 요엘 선지자는 그것을 선포한 것이고 사도들은 그 의미를 알아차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임한 것을 보고서 선지자들이 전했던 것 같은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이제 자신들에게 오늘 시작되었구나라는 것을 알아차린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들의 삶을, 오늘의 의미를 해석하고 또 그 의미를 이해하는 방식입니다. 동일한 원리로 오늘 우리들의 삶의 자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나는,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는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어디쯤에 있겠습니까? 우리는 올바르게 가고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겠습니까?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소망의 축복으로 가득 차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성도라면 서슴지 않고 아멘이라고 답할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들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삶을 이미 주님께 드렸고 우리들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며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에 능하셔서 우리들의 미래를 성경에 약속된 대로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들의 삶을, 이 교회 공동체의 상황을 해석해보면 그런 결론에 다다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지혜와 경험을 가지고 오늘 우리의 상황을 이해하려고 애쓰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들의 삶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들 삶 가운데 숨겨졌던 천국의 영광이 더욱더 찬란하게 모습을 드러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저희들의 삶이 성경에 쓰여 있다면, 저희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성경에 쓰여 있다면 지금 우리들의 오늘의 삶의 의미는 어떠한 것인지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아서 이해하고 깨닫고 소망을 가지기 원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께서, 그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저희들의 삶을 다스리고 계시니 늘 동일하신 원리로, 동일하신 목적을 향해서 동일하신 방법대로 다스리실 줄을 믿습니다. 혹시 저희들의 삶 가운데 닥쳐있는 어려운 문제나 또 도전 때문에 낙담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이들이 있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용기와 소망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한결같으신 신실하신 다스리심이 여전히 저희들의 삶을 이끌고 계심을, 그 진리를 저희들의 영혼에 깊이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성경에 쓰여있는 것 같이 성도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쓰여지기에 부끄럼 없는 삶을 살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친절하고 선대하며 오늘 하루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성령이 함께 하시면 오늘 하루를 승리의 삶으로 살아낼 수 있을 줄로 믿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